오늘의 배달 장소는 글로벌 시티 이태원입니다.
이태원입니다.
이태원 프리덤.
이태원 대표 다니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무조건 좋아하는 음식인데 쫙 같이 먹으면 꿀맛이에요.
이태원에서만 먹을 수 있는.
피자 오는 거 아니야?
아, 그건 너무 단순하죠.
뭐예요, 뭐예요? 오!
우와, 이게 배달이 되네.
Good choice예요, 진짜.
근데 이거는 이제 수블라키라고 불러요.
너무 예쁘게 이렇게 탁 깔끔하게.
야, 이 소스 완전 내 스타일인데?
짱이에요.
이건 여기에 이 소스에 반했습니다.
그만 먹어, 다음 거 먹어야 되니까.
제가 개인적으로 좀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음식, 이태원에서 자주 먹었던 음식.
뭘까? 궁금한데? 일단 먹어봐야 할 것 같아. <gasps> 생선 너무 부드러워.
한국 음식이라 해도 되는데 아까?
한국 사람들이 아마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음식이에요.
우리도 처음 소개하는 거니까.
뭐예요, 뭐예요?
아, 빨리. 이 새우, 아, 맞아요. 새우.
확실히.
아, 이거는
진짜 예술이야. 안에 soft crab이거든요.
엄청 부드럽네요.
태국을 다녀왔어요.
진짜요?
사와디카.
다음 메뉴는 뭐가 나올지.
외국인들도 그거 배달이 되는 거 아마 잘 모를 거예요.
역대급이야. 먹어봐, 먹어봐.
근데 맛있다, 되게.
네.
이게 학생이구나.
쫄깃쫄깃하죠?
겉에 껍질은 바삭바삭하고.
맛있다.
잘
오늘도 잘
잘
먹었습니다.
먹었습니다.
먹었습니다.